매일성경 묵상 나눔 삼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레위기 십사 장 삼십삼 절에서 오십칠 절을 묵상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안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거든 그 집 주인은 제사장에 가서 말하여 알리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 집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지니 그 색점을 볼 때에 그 집 벽이 푸르거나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우묵하면 제사장은 그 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이레 동안 폐쇄하였다가 이레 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 밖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그 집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흙을 성 밖 부정한 곳에 쏟아 버리게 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로 그 돌을 대신하여 다른 흙으로 집을, 집에 바를지니라. 돌을 빼내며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퍼졌으면 악성 나병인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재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 밖 부정한 곳으로 내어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 옷을 빨 것이요 그 집에서 먹는 자도 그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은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새 하나를 흐르는 물 위에 질그릇 안에서 잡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있는 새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성 밖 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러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오늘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오늘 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기업으로 준 가나안 땅이라고 정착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지금, 지금 현재 본문의 배경은 아론과 모세가 지금 광야의 시기를, 그러니까 텐트를 치는 시기를 지나고 있는 부분들인 거죠. 근데 그래서 이제 사람들의 몸에 나타나는 피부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면, 오늘의 본문은 이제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집을 짓고 살 터인데 그 집에 이제 이 곰팡이가 생긴다든지 이제 어떤 색점이 생겼을 때라고 말하는데 동일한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나병 색점이라고. 그래서 이제 피, 사람에게는 피부염 같은 거라면 이제 집에는 곰팡이를 통하여 이제 나타나는 오염된 어떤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집 주인은 동일하게 그 집에 생긴 그런 곰팡이도 사람의 몸에 생겼던 피부, 급성 피부염과 동일한 방법으로 어 이제 살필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에게 알리고 제사장이 와서 그것을 살펴보는데, 제사장이 그 색점을 살펴보기로 전에 집에 있는 모든 물건들을 빼내서 부정을 면하게 해라. 이게 집을 비운다는 거죠. 비운 다음에 들어가서 그 색점을 보고 그 색점을 볼 때는 푸른색인지 붉은색의 색점인지를 보라는 거죠. 사람의 피부에서는 흰색이었습니다. 흰색의 색점이든지 아니면 이제 털이 휘어지든지 이제 이런 부분이 기준이었는데, 집에서는 푸르거나 붉은 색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벽보다 우묵하면이라는 조건을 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칠 일 동안 폐쇄했다가 그 색점이 퍼지는지 안 퍼지는지를 살펴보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색점이 이제 벽으로, 벽에 퍼졌으면 그 색점이 있는 돌을 빼내서 버리고, 또 사방에, 집안 사방을 긁게 하여 긁은 흙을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그 빼낸 돌을 다른 돌로, 어, 다른 흙으로 그 집을 바르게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면 제사장에게 보여 살펴보게 하고 그 색점의 상태에 따라 칠 일을 폐쇄한 후에 다시 살펴 처리하게 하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그렇게 첫 번째 단락에서 이제 돌을 그 곰팡이에 감염된 부분을 빼내고 수리를 했, 한 후에 다시 이제 색점, 색점이 재발하면이라는 조건입니다. 재발하면 다시 동일하게 제사장이 살펴보는 것이죠. 재발을 했을 경우는 이제 악성 나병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곰팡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집을 헐고 돌과 재목과 그 집에 있는 모든 흙을 성밖 부정한 곳으로 내어갈 것이다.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집을 폐쇄한 날부터 들어가는 자는 이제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집에서 자는 자는 옷을 빨아야 되고 먹는 자도 옷을 빨아야 된다고 이제 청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을 다시 고쳐서 이제 새롭게 한 후에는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은 이제 색점이 나아서 그 집을 정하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동일한 어 이제 우리 사람의 경우에서도 이제 이 정결하게 하는 의식에서 새 두 마리를 가져다 하는 행위가 있었는데 동일한 이야기를 합니다. 새 두 마리를 가지고 가서 한 마리는 흐르는 물 질그릇 안에서 잡고 음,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과 살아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물을 흐르는 물을 찍어서 이제 그 집에 일곱 번 뿌리는 것, 그리고 이제 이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아줘서 그 집을 위해 속죄할 것이다. 그러면 정결하리라라고 정결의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람의 경우와 동일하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다시 색점이 재발하면 제사장이 가서 살피고 집에 퍼졌으면 그 집을 헐고 그 집에서 자는 자와 먹는 자는 옷을 빨고 그 집을 고쳐 바른 후 다시 점검을 받고 집을 위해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다 정결의식을 행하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은 이제 마지막 결론 부분입니다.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 이제 규례니까 어떤 율례, 가르침이다 이런 이야기 하죠. 그리고 각종 나병 환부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나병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한센병이 아니라 어 이제 그 악성 피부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가 나오는 거죠. 옴도 있고 그것이 가족이나 또 이 가옥이라고 하는 부분에 이제 곰팡이 오염도 있고 또 사람의 몸에서 돋는 것, 뾰루지, 또 색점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느 때 이제 부정하고 어느 때 정한지, 어떤 것이 이제 악성이고 악화되고 있는지, 어떤 때 나았는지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 즉 몸과 의복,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규례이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이스라엘을 넘어 그들의 집과 땅으로 확장된다. 하나님께서 관심이 있는 자들의 삶의 공간이기 때문이며 하나님께서 그들 중에 거하시기 때문이다. 내가 사는 세상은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언약의 공간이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경험되어지는 사랑의 공간임을 깨닫는다. 내 가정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그 축복을 나누며 그 축복을 드러내는 공간인지. 집안에 곰팡이가 생기면 제사장에게 알리고 집안의 물건을 먼저 드러낸 후 자세히 조사를 한다. 내 가정에도 이런 영적인 곰팡이가 생겨져 있진 않는지 하나님 앞에서 자세히 살펴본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곰팡이에 오염됐던 부분을 제거하고 보수하더라도 다시 재발할 가능성에 대해 항상 인지하고 있어야 한다. 죄라는 것도 마찬가지이다. 내 마음의 욕심이 사라지지 않는 한 유혹은 항상 내 곁에 있으며 스스로 미혹되는 순간 죄는 언제든지 내 일상의 한 부분이 된다. 오염된 곳은 정화되어야 하고 과감하게 제거하고 바꿔야 한다. 내 삶에서도 또 가정과 교회에서도 과감하게 바꾸고 제거해야 하는 부분은 없지 않는지 살펴본다. 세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가져야 하는 성결에 대해 생각해본다. 종교적인 영역을 넘어서 재정과 시간, 에너지와 열정, 사역과 관계 등 다양한 내 삶의 영역이 하나님의 관심 아래에 있으며 하나님의 생각과 다 있음을 깨닫는다. 나 또한 그렇게 온전히 하나님과 다 있어야 한다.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필요하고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살아야 한다. 내가 사는 삶의 공간이 죄로 물들면 나를 만나고 관계를 맺고 사는 이들 또한 너무 쉽게 나 때문에 그 죄에 또 오염에 노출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무겁고 심각하게 받아들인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내 삶이 내 몸이 내 삶이 내 몸과 사는 공간과 시간, 만남, 만나고 함께 살아가는 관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과 삶을 넘어서 내가 밟고 서 있는 땅과 내가 차지하고 있는 공간과 시간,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으로 계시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기도합니다. 내 마음이 더 정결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말과 행동이 그리스도를 닮게 하시옵소서. 내 가정과 물리적 공간과 시간이 그리스도로 가득 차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정결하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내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